안녕하세요. 영등포 가야공구입니다. 네, 제가 오늘 토요일 날, 늦지막히 퇴근하기 전에, 또 저희 매장에 레이저 레벨 또 다시 한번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 네, 이렇게 많이 있죠. 이 제품들을 저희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다들 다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고요. 또 손님들이 많이 또 찾으시는 제품들인데 저희 매장에서 가장 잘 나가는 제품, 이 제품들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레이저 레벨 영상은 며칠 전에 찍었었는데, 오늘 또 저희 매장에 저희 단골 손님이, 이 제품도 제가 예전에 제가 팔았던 제품인데, 이분이 또 이제 일을 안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다시 이렇게, 디월트 충전 매거진, 이 제품을 다시 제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상태는 워낙 깨끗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도 뭐 제가 직접 팔았던 제품이기 때문에 뭐 성능도 다 괜찮고요. 일단은 실사용이 많지 않습니다. 예. 모델은 DCF6202. 예. 또 디월트 충전 매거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니까요. 이 제품은 저희 매장에서 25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뭐 상태는 다 괜찮고요. 얼마 안 쓰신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배터리가 제가 작년 말 정도에 판 것 같은데, 일단은 뭐 22년식으로 돼 있지만 뭐 일단 실사용은 그렇게 많지 않은 제품이고요. 네, 하여튼 이 제품 저희 매장에서 제가 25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월트 충전 매거진, 네, 좀 깨끗한 제품 필요하신 분 계시면, 네, 이 제품 저희 매장에 연락하시면, 제가 25만원에 판매를 할 테니까요. 저희 매장에 직접 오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으시고요. 네, 아주 상태 괜찮은 제품이니까 이 제품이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저희 매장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제품은 바이어 건식코아입니다. 예, 바이어 건식코아인데 이 모델은 좀 예전 모델이에요. BDB823A. 그러면 예전 버전 아닌 것 같은데. 네, 823A 제품이고요. 이 제품, 네, 저희 손님한테 살 때 저희는 항상 건식코아를 살 때 항상 제일 중요한 게 소리도 중요하지만 날의 떨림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유심히 잘 보면서 사거든요. 근데 제가 또 우리 앞집에 수리 전문적으로 하시는 사장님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이걸 다 테스트를 해봤어요. 해봤는데 소리도 좋고 아주 상태 양호하니까 이런 거는 손님한테 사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이 제품을 매입을 했고요. 제가 이 제품 소리 한번 들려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기아 소리 부드럽죠? 예, 모타 소리 부드럽죠? 예, 심보 흔들림 없이 아주 완벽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어 건식코아 BDB823A 이 제품, 예, 영상에서 보셨듯이 소리도 깔끔하고요. 네, 상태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신품은 한 70만원이 넘는 제품인데, 예, 저희 매장에서 이 제품은 좀 더 싸게 35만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이어 건식코아 잘 보셨다가 영상에서 나오는 소리, 제품 그대로입니다. 이 제품 소리 그대로고 날떨림 없고 상태 무난하게 아주 괜찮은 소리니까요. 이 제품 35만원에 저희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약간 좀 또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 네, 저희 가야공구로 전화하시면 제가 친절히 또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힐티 가스타정기 GX120입니다. 네, 이 제품은 여기 보시면 제가 11월 13일 날, 네, 본사에서 이렇게 8만 얼마야? 8만 4천원인가? 거의 9만원 돈을 다 주고, 네, 저희가 이렇게 수리를 해온 제품인데요. 점검을 받아온 제품인데, 네, 뭐든지 뭔가 좀 제품에 대해서 약간 이상이 있는 점이 있을 때는 저희는 그대로 팔지 않고요. 이렇게 본사에다 점검 의뢰를 맡아서 확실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힐티 가스타정기 GX120. 네, 제가 더 깨끗이 닦아놓을 수 있었는데 아직 닦아놓기 전이고요. 예, 닦으면 이게 아주 깨끗하게 좀 더 케이스가 이게 좀 빛이 날 수 있는데, 지금 저희가 지금 손님한테 매입한 상태에서 본사에서 수리를 온 상태, 예, 이 제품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는 금액이 37만원입니다. 예, 37만원에 힐티 GX120, 예, 구매 가능하시고요. 예, 근데 또 제가 또 미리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힐티 가스타정기 GX120은 힐티 본사에서 이제 단종 모델로 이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 제품 본사에서 다 이제 수리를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 고장 날 일이 없이 오래오래 잘 쓰실 거라 믿고요. 또 나중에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그 본사에서 수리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겠는데, 예, 이 점 감안하셔 가지고 구입하시는 게 아주 좋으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중요한 거는 본사에서 11월 13일 날 며칠 전에 완벽하게 점검을 해온 제품이니까 뭐 쉽게 고장나는 제품 아니고요. 추후에 AS는 본사에서 어떻게 측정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단종 모델이기 때문에 요 점 좀 감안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구매에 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이 제품 힐티 GX120 본사 점검 완료한 제품, 이 제품 37만원에 저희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 제품도 좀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매장에 전화하시면 똑같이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지막으로 이 제품 그 가스가 약간 들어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작동 테스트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가스는 3칸이 내장되어 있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볼까요? 네. 완벽하게 작동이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에 제가 또 소개해드릴 제품은 보쉬 임팩 렌치입니다. 배터리는 18V에 5A 두 개가 이렇게 함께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충전은 여기 보시면요. 아이고, 이렇게 3칸, 이 제품도 이렇게 3칸, 다 이렇게 3칸 다 완충을 해놓은 상태고요. 이 충전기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제품도 좀 뭐 저희 손님께서 사용하시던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릴까요? 네, 소리도 아주 부드럽고요. 뭐 이 제품 저희 매장에서는 15만원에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보쉬 임팩 렌치 이렇게 관심이 있으시면 이 제품 잘 보셨다가 좀 더 저렴이, 상태 괜찮고요. 15만원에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잘 보셨다가 이렇게 좀 상품에 관심 있으시면 이 제품 또한 저희 매장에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친절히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설명드릴 제품은요. 저희 매장에서는 일단 코텐 제품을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특히 코텐 K4XG 8배 밝기고요. 그린 전자동 모터 방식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일반 라이트 버전이 있고 풀세트 버전이 있는데, 풀세트 버전은 배터리가 4개, 풀세트로 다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충전기도 4구짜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이 저희 매장에서는 그래도 또 이제 고급형 모델을 찾으신 분들이 계시면 거의 이 제품 K4XG 코텐 이 제품을 또 많이 찾고 계시더라고요. 이 제품 또 저희 매장에서는 꾸준하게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니까 잘 보셨다가 전자동 4D 스타일, 네, 좀 고급스러운, 네, 좀 이렇게 좀 퀄리티도 좀 높고, 물론 AS도 잘 되지만요. 뭐 AS가 들어온 경우는 한 번도 없더라고요. 이 제품 K4XG 저희 매장에서 꾸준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니까 이 제품도 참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좀 전에 설명드렸던 K4XG 같은 경우는 다이오드가 오스람 그린 8배 밝기 다이오드입니다. 네, 이렇게 오스람 다이오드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예, 제품 아주 참 잘 나온 제품이니까 이 제품 잘 보셨다가 나중에 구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제품 있죠? K4XR. 예, K4XG와 같은 사양의 제품인데 이 제품은 레드 밝기 40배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이오드가 샤프 다이오드 40배 밝기 다이오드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이 제품도 똑같이 사양은 K4XG처럼 네, 풀세트 버전입니다. 풀세트 버전이고요. 확실히 레드가 그린보다 밝긴 밝아요. 확실하게. 예전에 레드는 그렇게 좀 밝지 않았는데 지금 나오는 레드는 참 밝게 나오기 때문에 좀 더 그린보다 밝은 제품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레드 밝기 진한 제품, 밝은 제품, 이런 제품도 예, 손님들이 많이들 또 이렇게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린에 많이 식상하신 분들은 이렇게 레드 한번 써보시면 좀 더 밝은 라인으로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이 제품도 똑같이 배터리는 예, 똑같이 이 제품 둘 다 배터리가 두 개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배터리가 두 개가 이 안으로 예, 장착이 되면서 좀 더 오래 네, 이렇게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가 있고, 배터리가 4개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동시에 또 배터리 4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도 있고요. 예, 이 제품 참 괜찮은 제품이니까 레이저 레벨 좀 더 밝고 좀 더 정확한 레벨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코텐에서 출시하고 있는 K4XR 40배 밝기 레드, 그리고 K4XG 8배 밝기 그린, 이 제품들 제가 강력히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던 코이스 10배 밝기 예, 레이저 레벨인데요. 이 제품도 저희 매장에 이렇게 신제품으로 입고가 된 제품인데 확실히 그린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 확실히 밝죠? 예, 이 제품은 이렇게 신콘 이 제품과 거의 동일한 모델인 것 같은데 제가 이 제품 한번 같이 동시에 한번 이렇게 지금 라인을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두 제품이 같은 사이즈의 같은 사양의 제품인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제품을 두 개를 비교를 하다 보면 이 제품은 신콘 ML-4DG라는 그린 8배 밝기고요. 이 제품은 코이스 KL-GT4R, 예, 이 제품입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사양이 거의 비슷한 사양인데 일단 밝기 차이랑 회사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이런 식으로 자동 충전식인데 이렇게 잔량 표시가 되어 있는, 일단 부착, 이렇게 배터리 탈부착이 되게 쉬워요. 예, 간단하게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결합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신콘 같은 경우는 아이고, 이렇게 뚜껑을 열어가지고 기본 3.6V 배터리, 이 배터리를 장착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걸 장착을 해서 한번 비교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천장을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리면, 천장 라인은요 이런 식으로 비교가 되죠. 이렇게 레드가 확실히 좀 더 더 제 눈에는 확실하게 눈에 확 띄는 밝기 라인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이제 정면에 있는 한 10m 정도 되는데 저 앞에 한번 라인을 한번 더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밝기는 확실히 레드가 좀 더 두껍지만 밝기는 좀 더 많이 밝은 거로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 두 제품 라인은 설명을 해봐 드렸는데요. 네, 보시면 확실히 코이스 10배 밝기 레드라인이 좀 더 밝은 거로 제 눈에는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이 제품 저희 매장에 오시면 언제든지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구매에 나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전화하시면 제가 또 친절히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비교해서 설명드릴 제품은요, 신콘 P5000과 코텐의 K4DG 이 두 제품을 한번 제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제품 두 제품은요, 제가 딱 비교를 해봐도 참 레벨은 오묘한 게, 좀 멀리서 봤을 때는 K4DG가 훨씬 더 진해 보이고요. 그리고 천정을 봤을 때는 또 신콘이 또 확실히 또 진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게 더 장단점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그 라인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한번 천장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비교하시면 진하게 나와 있는 라인 있죠? 이 라인이 신콘 라인이에요. 그리고 또 자세히 보시면 예, 여기서 약간 옆에 흐리게 되어 있는 라인 있죠? 예, 이 라인이 이제 코텐 K4DG 라인이고요. 확실히 천장만 봤을 때는 신콘 P5000이 확실히 예, 많이 진해 보이는 걸 보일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저 정면에 한 10m 전방에 있는 예, 저 수직과 수평 라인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 이렇게 지금 정면에 한 10m <laughs> 앞에서 라인을 비교해보면 예, 이번에는 확실히 예, 왼쪽 라인이 예, 코텐 K4DG 라인입니다. 오른쪽 라인 되게 흐려 보이죠? 이 오른쪽 라인이 네, 신콘 P5000이고요. 예, 참 그래서 이걸 뭘 어떻게 내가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네, 이 두 제품을 비교해 보니까 예, 가까운 곳에서는 P5000이 확실히 좀 진해 보이고요. 이게 좀 멀리 가면 갈수록 예, K4DG가 라인이 좀 더 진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손님들 다 취향이신데 또 P5000을 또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P5000을 또 되게 많이 일단 사용하셨던 분들은 P5000을 계속 또 이렇게 선호를 하시고요. 또 코텐 K4DG 또 이 모델 또 이제 선호하신 분들은 또 이 모델을 또 많이 또 이렇게 선호를 하시게 되는데, 일단은 금액은 코텐 K4DG가 예, 좀 더 비쌉니다. 네, 일단은 그래서 아무래도 비싸게 일단 출시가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K4DG 같은 경우는 저희 매장에서는 22만원에 보통 저희가 이렇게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신콘 P5000 같은 경우는 저희 매장에서 18만 5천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네, 이렇게 이제 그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 두 제품 제가 라인 비교해 드렸지만 잘 보셨다가 네, 혹시라도 이 두 가지 모델 예, 잘 보셨다가요, 관심 있으시면 저희 가야공구에 전화하시면 제가 또 친절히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제품은요, 예, 그 우주선 타입 레이저 레벨 세 종류입니다. 일단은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일단 세 가지인데요. 일단 코텐 10R, 예, 레드 기준 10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제가 봤을 때는 10배보다 더 밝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는 한 20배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확실히 그림과 비교하면 많이 밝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옆에 있는 제품은 코텐 K10G.
아까 이 제품은 K10R이고요. K10G, 이 제품은 엘비토 JD-8G, 이렇게 세 가지 모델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보시면 K10R 같은 경우는요, 예, 샤프 다이오드 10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10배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10배보다 훨씬 진하기 때문에 우주선 타입은 특히 K10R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20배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예, 물론 제 생각입니다만 밝기가 확실히 밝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K10G, 예, 이 제품 지금 참 구하기 힘든 제품인데 저희 매장에는 아직 재고가 몇 대 있으니까 이 제품, 예, 이 두 제품이요. 특히 K10R은 저희 매장에 한 대밖에 없는 제품이고요. K10G도 저희 매장에 한 서너 대 있나 지금. 예. 이 코텐 이 모델이 지금은 구하기 힘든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하여튼 저희 매장에는 그래도 재고가 있으니까 잘 영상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매장에서 그래도 꾸준하게 제일 많이 팔고 있는, 예, 엘비토 JD-8G, 이 모델이 뭐 저희 매장에서는 그래도 꾸준하게 손님들한테 아주 인기 있게, 예, 주력으로 많이 팔고 있는 모델이니까요. 이렇게 요 이 세 가지 제품 제가 라인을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 제가 천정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예, 보시면 레드가 예, 좀 더 눈에 쉽게 띄는 걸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좀 더 진하게 나오는 모델이 K10G 모델이고, 예, 중앙에 살짝 흐리게 나오는 제품이 엘비토 제품입니다. 이렇게 한 10m 앞에 라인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보시면 예, 우측에 있는 라인이 엘비토, 중앙이 코텐 10G, 왼쪽이 예, K10R, 이렇게 밝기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엘비토 제품 같은 경우는요, 이 수직 포인트가 일반 우주선 타입은 수직 포인트가 하나입니다. 예, 이게 앞에 중앙에 하나밖에 없는데요. 엘비토는 수직 포인트가 4개가 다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비교하시면 포인트 하나, 위에가 하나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또 이렇게 돌리게 되면 똑같이 포인트가 사방향 똑같이요. 포인트가 이렇게 수직 포인트가 이렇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특히 멀리서 수직 사방향을 또 이게 좀 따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포인트가 4개가 또 형성이 되고 있는 엘비토, 또 이 제품도 또 이렇게 또 신중히 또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다 장단점이 있는데, 딱 아까 천정 같은 경우는 딱 비교를 해보면요, 네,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뭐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은 우즈던 타입 아주 괜찮은 제품들이고요. 뭐 AS는 뭐 저희 매장에서 잘 이렇게 신경 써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제품 잘 보셨다가 손님들께서 맞는 취향에 따라서 한번 결정하시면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K 엘비토 같은 경우는 포인트점이 하나, 둘, 셋, 네 개, 수평점 하나, 둘, 셋, 넷, 수직점 하나, 둘, 셋, 네 개, 총 8포인트로 이게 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딱 보시면 점 보이시죠? 점이 8포인트입니다. 8포인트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멀리 이렇게 수평 수직점으로 인해서 작업이 용이하신 분들은 엘비토 제품으로 좀 더 멀리 수평점과 수직점으로 작업이 가능하시고요. 보통 일반 우즈던 타입은 이 수직점은 하나입니다. 뭐 코텐도 마찬가지고요. 엘비토만 이 포인트점이 8포인트로 이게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요런 차이점, 요런 차이점이 좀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저희 매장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 설명을 드렸고요. 이 제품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렇게 언제든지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잘 보셨다가 구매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영등포 가야공구였고요. 또 저희 매장에는 또 이렇게 웬만한 공구를 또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요. 나중에 필요하신 공구 있으면 저희 영등포 가야공구에 전화주시면요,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영등포 가야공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